자, 녹화도 시작했고, 예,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맵은 3대3 시카리스 고원에서, Plateau죠. 예, 시카리스 Plateau에서 3대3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서바이벌리스트님, 예, 니콜라스님은 카오스의 카오스 로드고요. 카르나 카르당님 임페리얼 가드의 로드 제네럴, 제네럴 클론 장군님께서는 워프스파이더, 엘다의 워프스파이더 엑사크, 셀샤스님께서는 스페이스 마린, 소코드님께서는 엘다, 저스플라이님께서는 스페이스 마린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자, 서바이벌리스트님, 예, 게임 시작했군요. 서바이벌리스트님 카오스 로드고요. 카르나 카르당님께서는 임페리얼 가드. 이거 색상 되게 이쁜데, 이거. 이거 색상 되게 이쁘네요. 예, 색상 매치를 되게 잘하셨는데, 예, 약간 좀 해군 느낌 아닌가요? 해군 느낌? 자, 클론 장군님께서는 워프스파이더 엑사크, 셀샤스님께서는 스페이스 마린의 테크마린, 역시나 카오스 마크가. 자, 소코드님께서는 파시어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파시어. 그리고 저스플라이님께서는 검은색의 울트라마린, 예, 포스 커맨더입니다. 자, 시작하자마자 남쪽에서 지금, 예, 워프스파이더 엑사크랑 스카우트 분대가 교전을 해주고 있고요. 교전을 해주고 있고, 이제 다이어벤저 분대가 슬금 중앙 쪽으로 들어오는 것 같고, 다이어벤저, 예, 소코드님과 카르나카르당님의 1대1 교전이 펼쳐질 것 같네요. 북쪽에서는, 예, 카오스 로드와 테크마린, 예, 교전이 이루어질 것 같고, 남쪽에서는 오크와 스마, 아, 엘다와 스마, 노래를 끄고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지금 아래쪽에서는 지금 클론 장군님과 저스 플라이님이 있는데, 양측 다 고수분들이, 예, 엘다 고수와 이제 그냥 워해머, 그냥 워해머 고수. 이분은 다 잘해서, 예, 그냥 워해머 고수와 엘다 고수님 간의 대결이 될 것 같고, 카르나 카르당님과 소코드님이 중앙 쪽에서 좀, 예, 매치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소커드, 이제 양측 북쪽과 중앙, 남쪽에서 1대1 교전을 하다가 점차 점차 이제 중앙 쪽으로 이제 전투가 이제 중심으로 몰리는 그런 상황에 들어가게 되는 게 이번 게임인데, 자, 근데 건물 안에 있다가 지금, 예, 장군이 건물 안에 있다가 다이어벤저 분대한테 수류탄 하나 터졌어요. 자, 뒤쪽에서 임페리얼 가드 병력이 지금 센티널과 이제 가드맨이 열심히 수리를 해주고 있고요. 자, 테크마린이 여기서 지금 근접전을 허용했기 때문에 카오스 로드, 예, 카오스 신을 믿는 테크마린 같지만 친히 카오스 로드가, 예, 너는 거짓된 황제를, 예, 섬겼던 그런 적이 있었다며, 예, 죽여주는 모습이었네요. 자, 스카마린이 깃발 먹고 지금, 예, 택티컬 마린이 깃발 먹는 스카운 방어해주려고 했는데 지금 이 상태로는, 예, 부족하죠. 예. 지금 영웅이 없는 상태로 싸우기 때문에 테크마린 빨리 부활시키고, 예, 데버스테이터와 함께 지금 교전을 다 해도 지금 모자랄 판에. 자, 지금 화염방사기 들어가죠. 복합, 예, 콤비 flamer, 예, 복합 화염방사기 때문에, 예, 집이 아이 뜨거워 하다가 지금 나왔어요. 예, 뭐 집에 난방을 지금 한 50도로 틀어놨나 싶어가지고 지금, 예, 더워서 뛰쳐나왔죠. 예, 거꾸로 두 번 타는 보일러라 저게. 자, 데바스테이터 팀이 지금 제압을 순순히 걸어주고 있기 때문에 카텍마 두 군데는 밀어내 주었습니다. 카텍마 밀어내주고 헤레틱 부대까지 밀어내줬는데 랩터가 추가적으로 등장하기 때문에 카오스 데바스테이터가 얼마나 버텨줄지는 약간 좀 모르겠어요. 데바스테이터가. 자, 소커드님 3다이어 변주 분대로 지금 카르나 카르당님을 상대로 잘 교전해주고 있습니다. 이거 근데 스킨, 챕터 스킨은 어디 거지? 이거 되게 이쁘네. 이게 기본 색상이 이런 건가요? 내 마음에 쏙 드는 색상이라. 예, 장군도 되게 젊어. 예, 로드 제네럴도 되게 젊어요, 이거. 자, 근데 남쪽에서 클론 장군님 지금, 예, 병력이 한 군데가 뭔가 갈렸는데, 자, 다이아분제 도망가려고 하는데, 아, retreat 구간이 약간 좀 더 도망갔으면은 retreat 구간이 괜찮았을 텐데. 자, 일단 워프 스파이더 엑사크 가지고 지금 최대한, 예, 스카마린드 견제해주고 있습니다만, 자, 약간 역부족이라고, 예, 판단이 돼요. 자, 소커드님도 지금 다이어벤저 분대 한 군데가 갈렸고,
A power node is in jeopardy. Who among you shall rise? Your allies' generator is under attack.
자, 다이어벤저 분대들도 지금 빨간색 지형 상황이 그렇게 많은 좋지는 않습니다만, 예, 저스플라이님이 지금 굉장히 선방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믿을 구석이 있다고 봐야겠죠. 예, 파일럿이 믿을 만한 파일럿이기 때문에. 자, 한쪽에서는 랩터가, 한쪽에서는 Assault Marine이 현재 서바이벌리스트님과 셀샤스님께서는 1tier 때 모든 자원을 투자해가면서, 예, 전투에 임해주고 있습니다. 자, 랩터 그리고 Assault Marine도 지금 체력이 없거든요. 예, 근접 좀 사용해주면 안 되겠죠. 자, 전부 다 왜 모든 분대가 도망을 좀 가줘야 될 것 같은데, 예, 왜 그냥 계속 막고 있었죠? 예, 미리 도망갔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자, 서바이벌리스트님 다시 한번 더 카오스 병력으로, 예, Space Marine 병력도 밀어내주고 있습니다. 자, retreat이 자주 되면 자주 될수록, 예, 경험치라든가 깃발이라든가 정말 snowballing이 좀 심해지는데,
We have the advantage for now.
네, 인간은 처형이 있어요. 여전히 존재합니다. 예, E키가 아니라 Q키로 바뀌긴 했지만. 자, 다시 한번 다이어벤저 분대. 근데 Shuriken Cannon Weapon 팀이 준비가 되어 있죠. 예, 더 이상, 근데 중화기 팀이 현재 두 군데거든요. 예, 중화기 팀이 두 군데. 여기 안에 있나요? 아, 여긴 Shuriken Cannon Weapon 팀이 있군요. 자, 도망가는 와중에 지금, 저스플라이님, 한 군데 갈았어요. 지금, 예, 저 클론 장군님께서 저스플라이님의 병력을, 예, Tactical Marine 한 군데 갈아줬습니다. 자, 지금 저스플라이님 약간 좀 심란하겠는데요. Tactical Marine 하나 있던 게, 예, 그대로 갈려버리면서, 자, 일단 two color 병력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데바스테이터 팀이 거치를 해주고, 수류탄 하나 터질 것 같은데, 수류탄 하나 터졌는데, 자, 계속해서 거치를 해주고 있어요. 예, 머뭇거리지 않고 안쪽에서 계속해서 방어를 해주고 있습니다.
Position point is away.
발등이를 어떻게든 지켜내겠다라는 마음가짐인 것 같아요. 자, 일단 파시오가 들어와서 거치팀을 일단 풀어주긴 했습니다. 자, 풀어주고 다이어벤저가 막아주고 있는데 거치팀 하나 풀었다가 오히려 지금 파시오가 죽을 것 같은데. 자, Wraith Guard들을 이용하는군요. 이제 이 tier에 먼저 탔던 게 이득이 있었는지 Wraith Guard를 지금 선택해주고 있습니다.
Our Chaos Lord has reached level 2.
자, 현재 victory point는 420점 대 493점. 약 한 70점 정도 차이 나는 가운데 victory point는 아직 70점 정도면 아직 많이 차이 나는 건 아니고, 자, 전투가 지금 좀 문제예요. 일단 중앙 쪽에다 웨이베이 게이트를 설치해줬기 때문에 일단 에일다 병력, retreat를 하더라도 다시 한번 더 전장에 복귀하는 속도는 빠릅니다. 그리고 거치팀을 지금 처리하기 지금 너무 없어서 중앙에 팀 2tier 타서 굴절장 지금 달아주고 있고요. 자, 장군님 체력이 얼마 없긴 하나. 예. 자, 지금 엄폐를 낀 상태로, 자, 하나, 둘, 셋, 한 마리 sentinel 잡을 것인가? 다이아벤저보다, 다이아벤저를 sentinel 잡아냈어요. 다이아벤저 이제 도망가야죠. 이제 도망가야죠. 자, 가만히 있는 guardman들에게 레이스 가드만 한 게 없죠. 예, 적절하게 지금 Imperial Guard 지금 sentinel 하나 파괴되고요. 아, Selshas님 이 와중에 튕겨버렸어요. 자, Dreadnought 뽑아주고 있고요. 빨간색 진영 하필이면 이런 상황에 유저 한 분이 튕기게 되면서 일단 게임은 계속해서 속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Your forces obey you.
자, 왔어?
Your units fulfill your command.
자, 카오스로드한테 뭐가 이렇게 달려있나 했네. 예, 처음 보는데요, 저는. 자, 이제 Imperial Guard 약간 좀 위험한 상황이 아닐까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Wraith Guard가 지금 제 역할을 지금 톡톡히 해주고 있기 때문에 제압팀과 더불어서 지금 제대로 막아주고 있죠. autocannon을 두 개 설치해주는데, 아, autocannon 이거 언제적 build인가요, 이거?
Today.
예, 투거치를 했을 때부터 약간 좀 알아보긴 했지만 약간 좀 옛날 구식 build를 들고 왔기 때문에 예, 현재 정서에 맞지가 않아요. 자, 제압 지금 위쪽에도 지금 거치팀으로 지금 제압을 해주면서 막아주고 있고, Wraith Guard 그 사이에 도망가주고 있습니다.
자, 그 와중에 레이스가드 레벨 2로 업해주고요. 자, 택마가 다시 한번 등장해준 상태에서 지금 전투해주고 있는데, 지금 거치팀 위로 수류탄이 떨어지죠. 예, 수류탄 떨어지고, 예, retreat 해주고 있습니다. 자, 아우터크의 화려한 등장을, 예, 밝혀주네요. 자, 여기서 근데 갑자기, 예, 포스 커맨더랑 스카마니 팀 등장하게 되면서, 스카마니 근데, 예, 약간 어영부영하고 있어요. 자, 레인저에게 지금 저격총 맞다 보면 아프죠. 등장하자마자 바로 도망가지고 있고요. 자, 가드맨, 예, 거치 병력들은 참, 예, 정말인지 많긴 하지만, 아, 레이스 가드 하나 뚫기가 좀 힘들어요. 구식 빌드라고 하긴 하지만 중화기 팀의 이제 오토캐논이, 예, 단연코 데미지는 정말 좋게 뽑아주거든요. 자, 하지만 레이스 가드가 있기 때문에, 예, 정말 좋지 못한 선택이죠. 넉백 안 당한 대신에 데미지 그대로 쑥쑥 들어가니까. 예, 지금 저 거치팀, 예, 일단 처형 들어갔어요. 처형 들어가고 지금 교전하고 있는데 retreat이 안 되니까, 예, retreat이 안 되기 때문에 레이스 가드는 제대로 맞고 있죠. 자, 그 와중에 지금 Selshas 컴퓨터가 지금 드레드노트를 뽑고 multi-melta를 다 줬어요. 나 이거 정말 정말 보기 힘든 multi-melta인데. 자, 랩터 분대, 자, 여기저기 외배의 게이트로 레이스 가드들 이동해주고 있어요. 두더지굴이죠. 예, 다시 한 번 더 소코드님의 전매특허 두더지굴 레이스 가드 빌드가, 예, 고개를 예, 뽑아주고 있는데, 임페리얼 가드가 지금 거치팀을 운영해주는 만큼, 예, 정말 잘 먹혀들고 있고, 드레드노트는 지금 멜타건을 지금 엘리 시키려고 하나요, 지금? 자, 오토캐논 두 개 맞고 쓰러지고요. 라그냐 왔다. 라그냐 오랜만이에요. 아까 친동생분이 왔다 갔어요. 아, 수술직님 왔습니다. 개그만 하지 마요. 미리 말했어, 나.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레이저백 뽑아주고 있는 셀샤스님의 AI, 그리고 이제 오그린 분대가 등장해주고 있습니다. 오그린 분대의 등장으로 중화기 팀과의 이제 역할을 더불어서 정말, 예, 괜찮은 빌드가 되겠죠. 자, 이제 중화기 팀 2 오토캐논의 활용 정점을 지금 오그린 분대가 좀 찍어줄 것 같고, 자, 발전기 테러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토캐논을 발전기 테러라고 뽑은 게 아니기 때문에, 예, 열심히 고군분투 해야죠.
자, 레이저백 이후에 라이브러리에 등장해주고 있고, 소코드님은 3tier에 올라가주고 있습니다. 엘다가 혹시나 이쪽 뒤에다가 외부의 게이트 하나만 설치해주는데 성공한다면은 가드맨 입장에서 정말 지옥이 펼쳐진데, 와, 이거 색상 진짜 이쁘다. 오그린이 옷을 입고 있는 건 좀 그렇긴 한데 <laughs> 오그린 이거 원래 근육이거든요? 근육 이거 뭐야, 타이즈 입고 있나요 지금 오그린들? 자, 레이스가드 이동해주면서 싸워주고 있습니다. 이거 근데 건물 안에 빨리 나가주지 않으면은 레이스가드에 맛있는 점심 식사거리가 될 텐데, 자, 사격은 다른 데다 해줬어요. 자, 밴시팀이 깊게 들어왔는데 밴시팀이 깊게 들어와서 지금 레이스가드를 상대해주고 있고요. 자, 밴시팀이 레이스가드 카운터 쳐주고 있는 상황에서 자, 레이스가 도망가주고 있습니다. 오그린이 등장했기 때문에 autocannon 무난하게 설치됐죠. 자, 레이저백, 아, 컴퓨터 레이저백 컴퓨터죠 이거. 예, 도망가줘야 될 것 같은데, 하지만 컴퓨터에겐 예, 후퇴란 없죠. 예. 가장 자신만만하고 호탕한 성격을 가진 게 아마 컴퓨터가 아닐까 예상이 됩니다. 자, 3tier 올라가고 있는 서바이벌리스님, 그리고 3tier에 따라 올라가지고 있는 저스플라이님. 자, 아직까지 이제 Selshas님 컴퓨터, 그리고 카르나 카라당님, 예, 클론 장군님께서는 2tier에 머물러 있는 상태입니다. 자, autocannon을 지금 때려잡기 위해서 포스 커맨더가, 저스플라이님의 포스 커맨더가 예, 해주고 있고요. 하지만 오그린이 달라붙었기 때문에 뒤쪽으로 빠져주고 있네요. 자, 지금 포스 커맨더 뒤쪽으로 지금, 아, 예, 팬들이 쫓아가가지고, 예, 사생 팬들이었나요? 예, 먹을 거에다 독국물 탔어요. 포스 커맨더 쓰러지고, 은신한 상태에서 레이스가드. 자, 지금, 예, 상을 잘못 잡았죠. 오그린 깊숙이 들어왔고요. 자, 뒤쪽에서 다이아분자 분대가 지금 오그린을 상인데, 예, 제가 공격해주고 있긴 하는데, 갈 길이 멀어요. 오그린 체력이 워낙 빵빵하고 힐도 받고 있기 때문에. 자, 여기다가 컴퓨터, 예, 레토 갤럭시 번 들어가면서, 자, 그리고 이제 카르나 카르당님도 따라서 3tier 올라가지고 있습니다.
네, Selshas님 컴퓨터가 운영해주고 있어요. Selshas님의 그래픽카드가 갑자기 퍼져버렸기 때문에. 자, 클론 장군님께서는 예, 레이스 로드를 선택해 주셨고요. 자, 서바이벌리스트님께서는 카오스 터미네이터까지 등장해주고 있네요. 3tier 유닛들이 예, 슬금슬금 하나씩 등장하고 있는 가운데, 자, 중앙 쪽을 지금 예, 어느 정도 먹어냈어요. 파란색 진영이 지금, 파란색 진영 병력이 지금 우글우글한데, 스커마니 팀 두 군데가 지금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잡았네. 아, 한 군데 잡아내고요. 자, 이렇게 돼서 지금 예, 거치팀이 지금 한 군데밖에, 중앙의 팀이 한 군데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아, 건물 안에 있는 상태인데, 거천하고 얘는 이 친구는 왜 건물 안에서까지 이렇게 일을 굳이 힘들게 이러고 있나요? 예, 지금.
Is taking
이 친구는 왜 이러죠, 지금?
Do not lose us that power node.
자, 스커마린 팀들 하고 있는데, 여기서 떨어지는 건 뭐죠? 떨어지는 건 뭐죠? 떨어지는 거. 궤도 폭격! 궤도 폭격 도망가는 와중에, 아, 리트리각 제대로 정했죠? 리트리각 제대로 정했어요! 아, 정말, 예, 가드맨 한 마리 빼고, 제대로, 자, 또다시 한 번 더, 예, 거치팀 한 번 정말 죽을 위기에 처했다가, 예, 가까스로 살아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예, 저스플라이님께서 지금 라스캐논까지 달아져 있기 때문에 레이스 로드가 지금 마땅히 활약을 하기 힘든 상황이긴 하나, 오그린 shotgun knockback knockback 되고요. 자, 레이스 가드 뒤쪽에서 왜 백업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위쪽에서 서바이벌리스트님의 카오스 변화까지 있는데, 아, 로켓 런 들어가죠. 로켓 런 들어갑니다. 로켓 런 들어가고 스카마린 팀들이 한 군데 갈려주고요. 아, 스카마린 한 군데 갈렸어요. 택마도 하나 갈렸고요. 아, 택마가 하나 갈린 거군요. 스카마린이 아니라. 어쨌든 간에. 자, 레이저백이 뒤쪽으로 빠져주면서, 예, 퇴각해주면서, 예, 계속해서 교전을 해주고 있긴 하나, 카오스 병력들, 예, 이동속도 빨라지고 있어요. 코론의 인장 달아줬거든요, 무려. 난 근접으로 가겠다. 예, 제대로 코론 신 숭배해주고 있거든요. 자, 레이스가드가 지금 현재 레이저백 근처에서 충원을 받으면서 교전을 계속해서 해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랩터들 들어오고 있고요. 서바이벌리스트님이 약간 좀 체력을 많이 불려준 가운데, 아! 지금 카오스 랩터가 레벨이 4기 때문에 뭐 대바팀 잡는 건 일도 아니에요, 지금.
자, 지금 이쪽에서 파이어 프리즘 등장해주고 있고요. 색상이 범블비인데, 자, 추가로 이제 빨간색 진영 슬금슬금 3tier 대표 기갑들이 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합니다만 상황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지금 예, 컴퓨터가 워낙 많이 갈리고 있기 때문에 얘네들 지금 거의 뭐 PVE급이거든요 지금. 자, 컴퓨터, 아이고, 컴퓨터의 전병력 해체되면서 다시 한번 더 데바스 팀 뽑아주고 있고요. 이건 별로 중요하지 않으니까. 자, 그 와중에 파란색 진영 지금 차곡차곡이 leveling up을 잘 해주고 있습니다. 자, 뒤쪽에 랜드레이더 리디머가 있기 때문에 예, 대포병이 어느 정도 되긴 하나 예, 상대쪽 대기갑도 정말 만만치는 않거든요. 자, 엘다 병력까지 들어오고요. 스카마린 팀 가까이 달라붙어주는 거 샷건 넉백으로 묶어주고요. 자, 페이지가 들어갔습니다. 예, 클론 장군님 페이지 들어갔는데 예, 뭘 하려고 하죠? 지금 페이지 들어갔거든요. 자, 아래쪽 마크 띄워진 걸로 보아 여기서 근데 풀리자마자 바로 데미지 들어갑니다. 자, 엘트리치 스톰 들어가게 되면서 체력 벌써 반피로 떨어지고요. 예, 바로 레이스로드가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지금 브라이트랜스 지금 공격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예, 스카마린 팀들이 계속해서 수리해주면서 오랫동안 전투를 임해줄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얘 지금 예, 왜 이렇게 부들부들 떨면서 이렇게 총 쏘죠, 얘 지금? 자, 하지만 예, 랜드레이더 리디머 자체의 대기갑으로 어느 정도 레이스로드 밀어내주고요. 자, 위쪽에 오토캐논을 쏘고 있는 랜드레이더 뭐 카오스 터미네이터 같은 것들도 랜드레이더 리디머 혼자서로는 예, 잡아낼 수가 있죠.
Point claimed by your allies.
자, 소코드님의 병력은 좀 어디로 이동했을까? 아, 예, 지원 들어가고 있네요. 자, 그리고 카르나 카라당님 베인블레이드 등장하게 되면서 예, 파란색 진영들도 슬슬 3tier의 활용 점점을 찍어주고 있습니다. 이 장면을 좀 봐줘야죠.
The enemy has 200 points remaining.
자, 베인블레이드 등장하고 있습니다.
You will triumph today.
자, 뭐 아니 컴퓨터는 지금 무슨 꿈과 희망을 풀고 있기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적군의 기지 앞까지 이렇게 들어오는 거지?
자, 임페리얼 약속된 승리의 전차 베인블레이드 등장하게 되면서 점점 더 분위기는 고조되고 있네요. Victory point는 221점 대 177점. 예, 맞습니다. 이게 워해머2입니다.
Your allies have won a victory point.
자, 중심부 쪽에서 다시 한번 더 집결을 하고 있는 우리의 파란색 진영 베인블레이드까지 들어왔기 때문에 자, 중앙부를 지금 어떻게 타개하기는 약간 좀 힘들 것 같은데, 아, 파이어 프리즘이 두 대째. 자, 일단 대기갑이 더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라스캐논.